내 삶이 끝날 때까지 일용할 생활비가 남아있기를. 아마도 이것은 모든 은퇴자들의 소망일 것입니다. 그래서 노후를 위한 재정 설계는 충분한 돈을 모으는 것이 지상 과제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직 반쪽짜리 전략에 불과합니다. 노후 생활을 위해 현명하게 돈을 빼쓰는 요령을 터득해야 합니다.
활용 가능한 노후 자금을 파악해보자.
우선 쓸 수 있는 노후 자금의 종류를 파악해보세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금저축, 변액연금보험, 그리고 집이 있다면 주택연금도 활용이 가능하겠죠.
인출 가능 시기를 따져보자.
변액연금보험은 사십오 세, 퇴직연금과 연금저축은 오십오 세부터 연금으로 받을 수 있으며 주택연금은 부부 모두 만 육십 세 이상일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 순서상으로 가장 늦게 받을 수 있는 것은 국민연금입니다. 현재는 만 육십 세부터 수령이 가능하지만 이천삼십삼 년부터는 육십오 세가 돼야 수령할 수 있습니다.
세금도 고려하라.
국세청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금저축 등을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금소득세는 받는 연금액이 커질수록 많이 냅니다. 따라서 과세 대상 연금들은 인출 시기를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변액연금보험은 십 년 이상 유지 시 비과세이며 주택연금은 실제로는 대출이기 때문에 연금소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자산관리도 신경 써라.
많은 사람들이 노후 자금은 무조건 안전하게 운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가올 백 세 시대에서는 이런 생각에서도 벗어나야 합니다. 예금 등에만 투자한다면 물가 상승으로 인해 보유 자산의 가치가 떨어지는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 자금은 위험 자산에 투자하여 인플레이션과 장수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국민연금 조사에 따르면 이천구 년 현재 우리나라 오십 세 이상 중고령자 부부가 생활하는데 최소 월 백이십일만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또 풍족하진 않아도 아꼈으면 부족하지 않게 생활할 수 있는 적정 생활비는 월 백칠십사만 육천 원으로 계산되었습니다.